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귀한 아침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여 주실 때 온전히 기도의 자리로 나가며 주께 간구하고 듣는 이 시간이 되기를 원하오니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갈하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요한이 보낸 자가 떠난 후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보라, 화려한 옷을 입고 사치하게 지내는 자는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선지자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도 훌륭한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서 보내노니 그가 네 앞에서 네 길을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라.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하시니. 아멘. 네, 오랜만에 다시 누가복음 말씀으로 돌아왔습니다. 어, 다니엘 기도회 동안 받은 은혜로 또 여러분 기도의 시간이 하나님 앞에 더 뜻있게 잘 이어져 가시기를 바랍니다. 어, 세례자 요한이 보냈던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오실 그이가 당신이 오니까. 어, 이 일은 요한이 그동안 자신을 따르던 사람들을 이끌면서 한 번도 시도하지 않았던 부분인데요. 사람들은 요한이 메시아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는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들의 추앙을 받으면서도 자신이 가지고 있는 본분을 잊지 않고 기다리고 있다가 메시아라는 대상이 나타나니까 확인을 충분히 하고 이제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구절을 보면서 예수께서 오시면 딱 알아봐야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만 요한의 질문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요한은 예수님께서 어떻게 오실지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아는 바가 없습니다. 그냥 오실 분을 기다리고 있었고 그가 아는 것은 종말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과 하나님께서 구원자를 보내어 주신다라는 사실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구원자가 인간 세상에 육신을 입고 현존하여 버리셨기 때문에 이것은 요한에게도 충격적인 일이었죠. 누가 메시아가 이런 식으로 올 거라고 생각을 하겠습니까? 성경에 있는 모든 예언들도 막상 현실적으로는 그렇게 받아들이는 것이 쉬울 수 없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요한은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도 진지하게 탐색하고 이 과정을 거치고 있는 것입니다. 질문을 가져온 사람들이 다시 요한에게로 돌아가고 난 이후에 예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이 보낸 자가 떠난 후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너희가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처럼 갈팡질팡하는 자를 보려고 광야로 나간 것은 아니지 않느냐라는 말씀입니다. 이어지는 이십오 절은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보라, 화려한 옷을 입고 사치하게 지내는 자는 왕궁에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화려하게 드러나는 사람, 유명인을 보러 광야로 간 것은 아니지 않느냐. 그런 사람이면 광야에서 찾을 필요가 없다라고 하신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런 표현을 사용하신 이유는 광야에서 만나는 세례자 요한은 이런 부류가 아니다라는 것을 확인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소개하는 요한의 실체는 이십육 절에 나옵니다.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선지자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훌륭한 자니라. 예수께서 보시는 세례자 요한은 선지자보다 훌륭한 인물이었습니다. 선지자보다 훌륭하다라는 말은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 중에서 이보다 더 훌륭할 수 없다라는 뜻입니다. 선지자가 이미 거기에서는 지금 최상의 가치인데 그보다 더한 사람이 바로 요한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에 보시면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라고 최고의 표현을 사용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요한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은 사람들이 요한에 대해서 추앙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의미입니다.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는 예수님 자신이 요한이 기다리고 준비하고 발견하고 전하고자 했던 핵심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기 때문에 이 표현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에 다시 보시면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앞에서 네 길을 준비하리라 하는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라. 앞에서 누군가가 예고를 했다면 그 예고에 대한 판단과 평가는 본편이 실제 대상자만 할 수 있는 것이죠. 그걸 지금 예수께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의 길을 예비한다는 것은 딱 한 번 있는 기회입니다. 누구도 할 수 없고 그 기회가 요한에게만 주어졌기 때문에 요한이 특별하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다시 보면 그렇게 되어 있지요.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지금까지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보시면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하시니.
이 말씀이 참 중요하고 무서운 말씀입니다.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이전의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예비하는 것이 그의 전부이죠. 그런데 이제부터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사람들입니다. 예비하는 자가 아니라 누리는 자이죠. 예비하는 자 중에 가장 큰 자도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을 직접 만나고 누리는 어떤 작은 자보다 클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는 것이 절대적이라는 뜻입니다. 직설적으로 말씀드리면 요한보다 우리가 더 큰 자라는 뜻입니다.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우리는 주님을 통해서 진도가 나간 사람입니다. 요한은 주님까지가 진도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은 별로 안 좋으면 안 됩니다, 사실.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우리의 신앙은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에 우리의 인생과 완전히 달라야 됩니다. 그렇지 못하다면 우리는 스스로에게서 다시 무엇이 부족한가를 찾아보아야 하는 거죠. 다른 건 다 빼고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성은 요한보다 월등하게 달라야 된다는 뜻입니다. 신앙생활은 관계성이라는 말을 이번 기도의 기간 동안 여러분 여러 번 들으셨을 겁니다. 신앙생활은 우리가 하나님을 숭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건 다른 종교에서나 있는 것이고요. 신앙생활은 절대적으로 주님과의 관계성입니다. 주님과의 관계가 어떠한가에 따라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적인 부담이나 의무와 이런 것들이 다 우리가 향유할 수 있는 것들이 되기 때문에 관계성이 그토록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자로서의 나 자신이 어떠한가를 항상 잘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와 말씀의 자리를 통해서 주님과 더욱 깊이 관계가 여물어져 가는 삶이 되시고 거기에서부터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하나하나 경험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복된 길을 걸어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미리 요한보다 큰 자라고 불러주셨사오니 정말 이 땅을 주님을 온전히 알고 믿고 경험하며 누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우리의 부족함에 말씀과 기도를 통한 채움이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함을 통하여 주님과 함께 이 하루를 살아가는 은혜와 기쁨이 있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